저희 에스더 기도운동 하는 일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청주 교육원에서 공청회 때문에 저희 에스더 기도운동 자녀사랑 학부모 연합도 시작이 된 거예요. 예, 그날 참 많은 치열한 전투가 있었는데 저도 그날 현장에 가 있었고 제가 그날 바지를 입고 가지 않은 게 참 한스러운 날이었어요. <laughs> 그런데 갑자기 우리 구세군이 나타났는데 우리 조영길 변호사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학부모들이 막 함성을 질렸죠. 네. 그 교육의 심각성을 아시고 저희 이영희 교수님께서 아, 안 되겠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내다보고 우리가 이제 싸움을 해야 되는데 우리 학부모님들을 이제 콜링을 해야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아까 발제하신 분들이 거의 저희 에스더 기도운동의 강사님으로 오셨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교수님 계속 콜링을 해서 지금 해외에 또 전국에 많은 분들이 저희 회원으로 이제 들어와 계셔서 많은 일들 하고 계셔요. 그리고 어 저희 이제 그 전문 연구원님이 계십니다. 사무실도 따로 하나 임대를 해가지고 연구원님들하고 또 현직에 계셨던 이 교사 선생님들이 함께 모여서 교과서 분석을 하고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저희 교수님 말씀에는 교과서 분석 또 집필진으로 이제 우리 사람들이 들어가야 되고 나가서 이제 출판사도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장기적인 그런 안목을 두고 지금 일을 진행하고 계셔요. 여러분들 거기 쭉 보시고, 어, 또 요즘에는 이제 그 지금은 그 에스엔에스 인터넷 그 시대잖아요. 빛과 소금이라는 그 선교팀을 또 콜링을 해가지고 수백 명의 분들이 뭐 이제 국회 편지도 보내고 뭐, 에, 댓글도 쓰고 이런 많은 일들을 하고 계세요. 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자녀사랑 학부모 전국연합 이 회원들로 여러분 다 여기 계신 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대표님들 들어와 계시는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교육의 전반 그, 어, 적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반전을 이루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희 자녀사랑 학부모 이 전국연합을 이제 콜링하고 이 단체를 세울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고 이제 지나갔으니까 말씀 우리 함께 보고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곤비하여 깊이 잠든지라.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취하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 살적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시스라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따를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가로되 오라, 내가 너희 찾는 사람을 네게 보이리라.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어, 보니 시스라가 죽어 누웠고 발뚝은 그 살적에 박혔더라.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패하게 하신지라. 할렐루야.
자, 전국에서 피켓을 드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여러분들이 드는 그 피켓과 여러분들의 기도는 바로 시스라 이 왕을 하나님이 바락의 손에 맡긴 게, 맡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적군의 이 왕을 야엘이라는 이방 여인의 손에 맡겨서 그를 그 자리에서 죽게 했어요. 그의 도구가 무엇이었느냐? 손에 든 말뚝과 방망이였어요. 이 적군의 왕이 야엘의 장막에 들어왔을 때 야엘이 그 어떠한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담대히 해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이 말씀을 우리 자녀사랑 학부모 연합이 창설될 때, 세워질 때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여러분들이 드는 그 피켓과 여러분들의 기도가 바로 이 대한민국의 무너진 교육을 바로 세우는, 또 우리가 영적인 세계에서 저 사단의 머리를 부수고 이들의 모든 생각과 마음에 말뚝을 박아서 저들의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그런 놀라운 도구가 되게 하십니다. 누가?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힘드셔도 힘있게 기도하시고 피켓 시위를 계속해 주시고 전국에서 수만 명의 피켓 기도자들이 일어날 것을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절대 낙심하지 말고 힘 잃지 마세요. 아멘. 내가 든 피켓이, 한번 따라서 하세요. 내가 든 피켓이, 내가 하는 기도가 시스라 왕을 죽인 야엘의 손에 들린 방망이요 말뚝이다.
내가 든 피켓이, 내가 든 기도, 내가 죽인 들린.
할렐루야. 감사합니다.